안녕하세요, 전민준입니다. 이제 오늘은 제가 이제 폭스바겐 투아렉 그 출시 일정, 그리고 왜 지브이에이티의 대항마로 이 폭스바겐 투아렉이 꼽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이제 영상을 이제 만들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서둘러서 이제 만든 만큼 이제 부족한 부분이 좀 많을 거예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널리 양해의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번에 출시하는 폭스바겐 투아렉의 출시 일정 같은 경우는 이월 초, 이월 첫째 주고요. 정확한 날짜는 제가 사실 알아요. 근데 이거를 공개해버리면 제 밥줄이 끊겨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정확한 날짜는 말씀을 못 드리고 이월 초다, 이월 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의 또 이제 관계를 또 위해서 제가 더 구체적인 날짜를 말씀드리면 뭐 오, 육, 칠 일 중 하루다. 여기까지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이 투아렉이 왜 관심을 받는지에 대해서 가볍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투아렉이 위치한 프리미엄 대형 SUV 시장은 지브이에이티, 엑스씨 나인티, gle 삼백 티, 그리고 x5가 있고요. 그 중에서 투아렉이 지브이에이티와 이제 경쟁할 것으로 예상되는 이유는 아무래도 지엘이나 x5 같은 경우는 독일 프리미엄이라는 걸 느끼시는 분들한테 이제 소비층이 치중되는 경우가 많지만, 폭스바겐과 제네-, 제네시스는 분명 프리미엄은 맞지만 아직 현실적인 지갑 수준에서 가성비를 따지는 분들이 찾으시는 경향이 크기 때문에 투아렉과 지브이에이티가 가장 치열하게 부딪힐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엔 제원인데요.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투아렉은 지브이에이티보다 확실히 출력과 토크 부분에서 앞서고 있어요. 전면에서 보는 크기는 투아렉이 훨씬 더 커 보일 거예요. 왜냐면 가로 길이를 좌우하는 전폭이나 높이를 좌우하는 전고가 투아렉이 지브이에이티보다 길거든요. 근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아무래도 전장이 지브이에이티보다 짧다 보니 옆에선 짧아 보일 수도 있겠네요. 실내 공간 같은 부분은 약간 아쉬운데 투아렉이 이전 세대보다 칠십오 밀리미터 길어졌다고는 하지만 아직 이천구백을 넘지 못했어요. 하지만 축거가 짧더라도 레그룸을 잘 빼면 실제 생활하는데 전혀 불편하다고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번에 출시하는 삼 세대 투아렉은 폭스바겐의 패밀리 룩을 적용받아서 아테온과 북미형 파사트를 닮은 전면부 디자인을 가졌고요. 측면은 사실 뚜렷한 특징 없이 단정한 느낌이 좀 눈에 띄어요. 후면 테일 램프 같은 경우는 아테온에서 볼 수 있었던 패밀리 룩을 입었습니다. 지브이에이티가 가장 긴장하는 부분은 투아렉의 실내인데요. 사실 이번에 지브이에이티의 실내 사진이 유출되고 나서 인테리어에 대해서 좀 실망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신형 투아렉 같은 경우는 두 개의 대형 디스플레이로 기존의 평범했던 이미지를 완전히 이제 벗어났어요. 이걸 폭스바겐 디지털 콕핏이라고 하는데요. 이 센터 fascia에는 무려 십오 인치에 달하는 대형 디스플레이가 들어가고요.
공조장치랑 인포테인먼트 기능을 대부분 콕핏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기존에 볼 수 있었던 그런 물리 버튼들은 상당히 모습을 감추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게 그대로 우리나라에 들어올지는 아직 확정된 바가 없기 때문에 확정된 바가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폭스바겐이 진화한 디스플레이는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전망이 뭐 지배적입니다. 신형 투아렉의 powertrain은 아직 결정되지 않았는데 브이식스 티디아이, 즉 육 기통 디젤 엔진의 출시가 유력하고 브이에잇 티디아이와 가솔린 모델의 출시 정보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가격 같은 경우는 칠천만 원 후반대에서 팔천만 원 사이에서 결정될 것으로 보이는데, 즉 투아렉은 제네시스 지브이에이티 최고 트림과 이제 경쟁할 것으로 보여요.
지금까지 그 투아렉에 대한 정보를 제가 짧게 이제 읊어드렸습니다. 저는 이번 주 금요일부터 투아렉에 대한 정보를 이제 수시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폭스바겐, 폭스바겐 브랜드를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만큼 이 투아렉이라는 차에 대해서도 저도 굉장히 관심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으로 좋은 정보를 여러분들께 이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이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민준이었습니다.